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제불보살 성상찬 첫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청나라의 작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성상을 그려놓고 그 찬을 이제 표기를 한 상당히 중요한 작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성상도 중요하지만 성상에 그 써져 있는 글자가 굉장히 중요한데, 아직까지는 이 한자와 티베 문자까지만 그게 풀어졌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월터의 학자께서 한자와 이 티베 문자를 표기를 해주고 작품에는 없는 이 실담자의 음가를 이 알파벳에 표기를 해줬습니다. 그 표기를 참고를 해서 다른 문자를 이제 표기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따로 작품에 이제 가장 또 중요한 만주 문자와 몽고 문자가 있는데 이 문자를 풀어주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좀 어렵긴 해도 좀 떠듬떠듬해서 이 만주 문자와 몽골 문자를 작품에 있는 그대로 구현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 작품에는 이렇게 이 용수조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조선시대의 음가로 용수조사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 nāgārjuna로 이렇게 후대 학자들이 이렇게 이 알파벳으로 음가를 표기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이 음가를 보고 실담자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의 나를 써주시면서 오른쪽 위에 장음의 아를 써주면은 장음의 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기본의 가를 써주십시오. 자, 기본의 가를 써주시면서 오른쪽 위에 장음의 아를 써주면은 장음의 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라와 주가 결합이 된 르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라를 써주시면서 아래쪽에 자를 써주시고, 자, 살짝 내린 다음에 단음의 우를 써주시면은 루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기본의 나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써주시면은 이 실담자로 나갈주나가 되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이렇게 이 따로 이제 이 작품에는 없습니다만은 이 알파벳의 표기가 또 있기 때문에 알파벳의 표기를 참고를 해서 오역 합벽 집요와 번역매기 대집에서 공부를 했던 그 기법으로 이 먼저 어, 티베 문자로 음가를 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티베 문자로 이 장음의 나가 되겠습니다. 장음의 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장음의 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라와 추가 결합이 된 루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기본의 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티베 문자로 음가를 표기한 겁니다. 나갈 주나로 표기를 한 것입니다. 그리고 자, 데바나가리 문자가 또 중요합니다. 그래서 데바나가리 문자로 이 장음의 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장음의 가와 라와 주가 펴진 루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기본의 나가 표기가 돼서 나갈 주나로 이렇게 데바나가리 문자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 란찰 문자로 표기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기본의 이 장음의 나와 장음의 가와 라와 주가 결합이 된 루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기본의 나가 표기가 돼서 나갈 주나로 란찰 문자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작품을 보면은 이제 왼쪽 성상의 왼쪽 옆에 보면은 이렇게 천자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서 아래로 표기를 해서 천자일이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작품에는 이제 한자의 그 표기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윗부분에가 되어 있는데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표기가 되어 있고, 티베 문자는 이 아래쪽에 표기가 되어 있는데 이 오른쪽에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만주 문자는 이 작품의 왼쪽에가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위에서 아래로 표기가 되어 있고, 이 몽골 문자는 이제 오른쪽에 표기가 되어 있는데 위에서 아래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참고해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티베 문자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티베 문자의 이제 용수 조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크루 수그룹 라놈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통 이제 이 인터넷이라든지 학자들이 밝힌 음가를 보면은 크루 수그룹 여기서 이 L이 이제 R로 되어 있고 P가 B로 되어 있는 게 보통입니다만은 이 작품의 이제 표기상 이렇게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나놈은 이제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거의 따로 표기가 되지 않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K의 음가와 L의 음가와 자, U가 표기가 돼서 쿠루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S의 음가와 자, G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에 음가가 상당히 좀, 이, 좀 표기가 좀 구별하기가 좀 어렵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작품을 보면 이제 여기에 표기가 이런 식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티베 문자에서는 야에 가까운데 야에 가깝다 보면은 이 음가가 맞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아무래도 이 실담자에서 써주는 라처럼 이렇게 비슷하게 써준 게 아닌가 생각이 들어서 이 음가를 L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 그리고 아래쪽에 이제 우의 음가가 돼서 수구루가 표기가 되고, 여기에 글자가 이제 B의 음가로 보통 표기를 해주는데 이 여기가 열려 있습니다. 열려 있기 때문에 P의 음가지만 이제 음가는 B에 가깝다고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B로 학자들이 이거를 표기를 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제 이 보통의 표기는 이 L이 R로 되고 P가 B로 되겠습니다. 그래서 수그룹, 수그룹이 됩니다. 그래서 음가는 이제 별 차이가 없는데 글자는 약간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작품에는 이제 이 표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라와 자, 이렇게 놈이 표기가 되는데 보통 이제 이걸 풀어주는 학자들도 이 부분을 풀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또 작품을 또 면밀하게 보실 분들은 또 원, 원전을 참고해서 보시면은 큰 공부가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자, 다음으로 이 만주 문자로 이 용수조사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 무가 되겠습니다. 무와 두와 리가 표기해서 무두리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주와 이 K의 음가가 표기해서 죽과 터와 허가 표기가 돼서 죽터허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바와 K의 음가가 표기해서 박과 시가 표기해서 박시, 박크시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체로 보면은 무와 두와 리가 표기해서 무두리가 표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주와 K음가가 표기해서 죽과 터와 허가 표기해서 죽터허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바와 K음가가 표기해서 박과 시가 표기해서 박크시, 박시가 만주 문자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아, 다음으로 몽골 문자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nāgārjuna에 가깝게 몽골 문자로 표기를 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보통의 이 몽골 문자 표기와는 다르게 이렇게 알리갈리 기법으로 불교 문자를 나타내는 이 몽골 문자로 표기를 했기 때문에 약간 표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글자를 보면서 어, 이 글자는 이제 구현을 했지만 음가를 알기가 상당히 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이 애를 먹다가 이 만주 문자와 또 몽골 문자를 비교하면서 생각을 해보니 만주 문자는 이제 몽골 문자와 비슷하기 때문에 만주 문자로는 이 뜻을 나타내는 걸로 이 풀이를 해서 써주고, 이 몽골 문자는 이 음가로 이 표기를 해줬다는 거를 이제 추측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 나가 이렇게 표기가 되겠습니다. 보통은 이제 이 표기가 아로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 여기가 이제 점이 찍혀져 있으면은 이제 기본 글자에서는 나가 되는데, 불교 문자를 나타내기 때문에 이 점을 뺐지만 이 글자가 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가 표기가 되고, 나가 표기가 되고, 자, 여기가 이제 카가 되겠습니다. 카가 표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카도 보통의 이제 몽골 문자 나타날 때와 다릅니다. 그리고 자, 이 표기는 이제 보통의 문자에서는 Z의 음가를 나타내는 걸로 표기가 되는데, 불교 문자를 나타낼 때는 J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까지가 이 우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특별하게 이제 이렇게 음가 표기를 한 것입니다. 그리고 N의 음가와 장음의 R을 이렇게 표기를 해줘서 나카주나로 표기를 해서 나갈주나에 가깝게 음가를 표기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표기로 보면은 나와 카가 표기가 되고 이 주가 표기가 되고, 자, 이렇게 장음의 아가 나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나카주나, 나갈주나에 가깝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바가 되겠습니다. 바와 K의 음가와 C가 표기가 돼서 박그시, 박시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다른 글자로 보면은 바와 K의 음가와 C가 표기해서 이 박그시, 박시로 이렇게 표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몽골 문자로 이렇게 이 용수조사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성상이 이제 그려져 있고 그 옆에다가 찬을 이렇게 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찬은 이 위에서 아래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방향이 진행이 됐습니다만은 이제 현대에 맞춰서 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표기를 하는 식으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대신 글자의 수는 똑같이 표기를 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찬이니까 또 읽으면서 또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보호 묘칭, 이제 아주 보물스러운 그런 칭호로 묘한 이 보물 같은 그런 이렇게 부르는 그 묘칭, 묘한 칭호로 용수라고 부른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보호 묘칭 용수 인천 만상 귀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인천 만상이 이게 돌아올 기자가 이렇게 이차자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인천 만상 귀로 되어 있습니다. 인천 사람과 하늘이 만상이 이렇게 귀하고 이 단자 연대로 되어 있습니다. 단자 연대에서 이 묵묵심심, 묵묵심심 대발 자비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굳이 이제 해석할 필요는 없고 이렇게 읽으면서 그 찬을 하면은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보호묘칭 용수 인천 만상귀 단자연대 묵묵심심 대발자비로 되어 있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